지금 밤이 맞아요, 확실히. 낮으로 바꾸면 불타고 있죠, 확실히. 이제 밤으로 바뀌어요. 밤이 맞아요, 지금. 지금 낮 아니고 밤입니다. 지금 밤이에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캡틴모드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shader를 적용한 상태에서도 밤에 굉장히 밝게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ader pack을 적용했을 때 그래픽은 좋아지지만 밤 화면이 굉장히 어두워서 그 야간 투시 물약을 먹어도 그 효과가 적용이 안 됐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야간 투시 물약을 먹은 것처럼 shader 적용했을 때 밤에 굉장히 밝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투시 물약도 필요 없고 그냥 밤 화면이 밝아집니다. 따라해보 한번. 이번에 할 shader는 chocapic 십삼 브이 팔 버전입니다. 울트라. 이거 다운받는 주소는 제가 아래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shader 설정으로 가서 바꾸시면 되는데, 일단 최초의 밤이 어떻게 되냐면 밤 화면이 이래요. 이게 겉보기에는 굉장히 멋있는데 이게 물속에 들어가도 이게 작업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물속에서 뭔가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밖에서도 몬스터가 잘 안 보여요. 이런 애들이 있으면 굉장히 안 보이게 됩니다. 뭐 이게 이제 어 이게 하나도 안 보이죠?
일단 keep inventory true로 해주고 이게 안 보이게 되는데 이거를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블랙팬서 옷 입어서 어, 멋있는데 한번 이제 밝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쉬워요. chocapic 십삼 버전 기준이고요. Lighting으로 가서 sky로 가서 Sun and Moon Color로 가서요. 이 오른쪽 맨 밑에 보면 Moon Illuminance 삼십으로 돼 있죠. 이거를 최대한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Sun Path Rotation 이거는 영 정도로 맞춰주세요. 그러면 지금이 밤인데 굉장히 밝아졌어요. 굉장히 밝아졌고 물속도 굉장히 밝아요. 물속도 굉장히 밝습니다. 물속도 밝고 바깥에도 밝고 굉장히 쉽죠. 좀비를 한번 소환해 볼게요. 지금 밤이 맞아요, 확실히. 낮으로 바꾸면 불타고 있죠. 확실히. 이제 밤으로 바뀌어요. 밤이 맞아요, 지금. 지금 낮 아니고 밤입니다. 지금 밤이에요. 밤인데 이렇게 밝아졌습니다. 굉장하죠? 하하하. 이제 shader pack 적용해서 그래픽을 고퀄리티로 하면서 밤에도 아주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포켓몬스터. 음. 이게 조명이, 조명 효과가 아예 없으니까 이거를 조금 조정해서 해도 되고요. shader에서 일정한 라이트 스파이, 이거를 숫자를 조금 조정하면 약간 조명 효과가 나오면서 밝게 할 수도 있고요. 어, 선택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 안녕.
현준이 아빠 보여줘. 현준이 아빠 보여줘. <laughs> 이거 뭐야? <laughs> 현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거 뭐야? 배야 배?